휴대용 블루투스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엔보우 N패드 블루투스 무선 접이식 키보드는 그야말로 혁신적인 선택입니다. 초경량 145g 위 무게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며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블루투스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이어서 한번 페어링하면 전원을 켜는 즉시 자동으로 연결됩니다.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스마트폰, 태블릿, 노트북 모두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접이식 구조로 내구성도 뛰어나며 타이핑 시 손가락에 무리가 가지 않는 적당한 키감이 매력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멀티페어링 기능으로 생산성을 높일 수 있어 외부에서의 작업이 더욱 수월해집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이 제품을 선택한 것에 대해 후회하지 않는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엔보우 N패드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